네, 반갑습니다. 삼성제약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1523원이고요. 변동 없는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10월 28일 오후 1시 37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삼성제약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방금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려야죠. 그리고 막 흔들면서 개미털기를 할 거예요. 이걸 모르는 개미들은 당연하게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삼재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 있겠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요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010 30402452 삼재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보시면은 지금 매출 뭐 적자 지속이라고 나와 있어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냥 콧방귀 딱 끼면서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PER이 1이 나와요. 웬만한 회사 PBR보다 훨씬 더 낮다라는 점, 자본이 시총보다 높다라는 점, 그리고 여기가 뭐 유증자금을 406억 원을 딴 데다 썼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거 어디다 썼어요? GV1001 알츠하이머. 자, 삼성제약이랑 젠백스 앤 카일, 젠백스 여기다가 돈 때려 박았어요. 138억 원. 요게 이제 결과를 갖다 줄 거고요. 요거 확인하고 나서 이제 잔소리를 해도 늦지 않는데 그냥 돈 쓴 것만 가지고 뭐라 그래요. 그 결과를 갖다 주면은 아무 말도 안 하고 박수 칠 겁니다. 그 결과를 먼저 아는 사람이 공포매도 안 하고 잘 버틸 수 있겠죠. 010-3040-2452 삼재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아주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2025년 10월 27일인데요. 오늘 기준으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급등주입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만 같아요. 자, 그러면 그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리나라 주식, 아니 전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습니다. 몇 주를 상장시키는지 그 절대값이라는 게 있죠. 발행 주식수인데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절대값의 세력들이 미리 매집이라는 걸 하죠. 그 매집을 다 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품귀 현상이 나오고 호가창이 매우 얇아질 겁니다. 그때 기사라는 게 이렇게 딱 나와. 그러면 어떻게 돼요? 뚫고 지나가면서 급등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원리예요. 자, 그럼 선물로 간단하게 요거 심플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010-3040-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심플하게 세 줄 딱 보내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11월 21일에 대응하시면 돼요. 지금 약 한 3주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때 기사가 딱 나올 거예요. 제가 굳이 이 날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기사 나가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왜 이 호들갑을 떠냐 하면은 이 종목을 밀어올릴 기사가 누구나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 대박인데? 할 기사이기 때문입니다. 기사에도 등급이라는 게 있는데요. 요 기사는 S등급 기사입니다. S등급 기사. 일단 기사 나오면 무조건 상한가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는 상한가 가는 거 보고 기다리다가 다음날 2연상 가는지 그리고 또 다음날 3연상 가는지만 계속 보고, 다음날 상한가를 안 간다라고 하면은 상한가 상한가 가다가 상한가 안 간 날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고 아주 쉽죠. 010-3040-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급등주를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정보도 없을 뿐더러 재무 상태도 엉망이고 그냥 무식하게 올라간 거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물리잖아요. 내 소중한 자산 없어지기 때문에 무섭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요 종목은 PER 완벽하고 PBR도 아주 완벽합니다. 자본과 재무 상태가 아주 좋고 배당을 아주 적지만 0.7% 정도 주고 있습니다. 배당까지 주고 있는 종목이라는 얘기예요. 걱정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드디어 10만 전자를 갖고 코스피가 4천을 뚫은 이 상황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애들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올라갔다 내려오면 그 돈이 다른 곳으로 분명히 갈 거라는 거 잊지 않으셔야 되고요. 010-3040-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셔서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